그래서 음, 오늘도 제 일상을 그냥 찍어보려고 해요. 브이로그, rinlog를 찍어볼까 하는데 오늘은 음, 뭐 변수가 있는 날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학교에 가서 또 학교에서 밥을 먹고 그리고 나서 도서관에 가서 제가 좀 글을 정리해야 될 게 있어서 글을 좀 쓰고 그리고 책 읽고 핸드폰 여기다가 두고 핸드폰 어디 있는지 찾았어요. <laughs> 오늘은 약간 이 코너가 된 것 같아요. 어머. 오늘은 이 양말을 신어볼게요. 리본이 달린 양말입니다. 코너 속을, <clears throat> 코너 속의 코너. 좀 즉흥적인 타입이라. 이게 여름이라 설거지 안 해놓고 나가면 벌레 엄청 꼬이고 뭔지 아시죠? 오늘 신발은 저, 저 아이, 이 아이를 신어볼 거예요. 제가 보니까 검은색 신발이 좀 많더라고요. 어머, 헉, 깜짝이야. 음.
이건 어제 신었던 귀여운 아기. 이거는 여름에 신기에는 조금 덥지만 그래도 거의 고등학교 때부터 같은 브랜드를 여러 번 사서 계속 같은 제품을 여러 번 사서 신었던 것 같아요. 오늘은 요, 요렇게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인트는 리본.
그래서 껴야겠다 싶었어요. 안경을요.